양평군이 수도권 규제개혁을 통해 지속가능한 자족도시로 성장하겠다며 경기도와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어떤 내용이 오갔는지 오용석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양평군이 지난 17일 경기 동부지역 종합발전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경기 동부지역 종합발전계획은 양평군과 가평군 그리고 여주시와 광주시를 비롯해 모두 5개 시군이 경기 동부지역에 대한 중장기 비전과 2025년까지 10개년 종합발전 계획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김선교 양평군수를 비롯해서 양평군의회 의원들 그리고 경기도 규제개혁 추진단 등 모두 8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거기는 강원도의 경계인데 우리가 더 상류층에 있거든요. 근데 문막은 규제가 완화돼가지고 여기 있는 그 기업이 다 또 문막으로 갑니다. 왜냐면 수도권 정비계획법 자연보전권역으로 그 제한 면적이 있기 때문에.
경기연구원은 경기 동부지역 종합발전계획 수립 방향과 기본 구상에 대해서 발표를 했고요. 양평군은 지속가능한 자족도시라는 주제로 관광벨트 조성과 친환경 미래도시 구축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한편 이번 간담회는 가평군을 끝으로 올해 연말까지 계속될 예정이며 경기 동부 5개 시군의 종합발전 계획도 그 성과를 바탕으로 수립될 예정입니다. 서울경기케이블TV 오용석입니다.